이게 되게 애매하긴 하네.
어려워. 이게 어렵다니까 진짜 이게.
진짜 어렵다 멤버가 이게.
멤버가 이래야 재밌네. 근데 멤버가 빡세야 확실히 다르긴 하네.
어, 야 개인기가 섞은 거랑 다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해보자.
다녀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가시죠.
어, 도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까비 까비 여기서부터 해보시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발키리는 구리네.
재호, 토스도 나올 수 있으니까 재호.
그래, 내가 할게.
오케이. 안 보여?
내가 해볼게.
안 보였나? 나 다시 쳐줄게.
그러면 제가 해도 저는 상관없어요. 재호 형 뭐 어떡하실래요? 저 아예 상관없어요. 저도.
그래?
어차피 우리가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영호?
너무 저렇게 강력하게 얘기하면 마음이 흔들리는데?
<laughs>
<laughs> 그러게.
<laughs>
영호가 좀 영호 할래? 그러면?
뭐 제가 할까요?
그래, 영호 해. 영호가 하고 싶어 하는데.
어, 그래?
나 한번 할게.
그래, 이거 하고 싶어 하니까.
한번 갈게.
<laughs>
어, 이거 믿어줘야 지금.
영호 뭔가 지금 약간
고민은 안 되네. 배또 왜 했지? 그니까 나 위너스 선봉이 나 진짜 안 맞네 옛날부터.
나는
너무 저그만 생각했어.
영호는 내가 봤을 때 그냥 대장이 제일 잘 어울려.
오늘 너무 흥분해서 오늘 너무 감정적이었어요.
그게 있어가지고.
근데 영호가 나간다는데 또 어떻게 말려? 하라고 해야지.
만약에 나랑 태경이가 그랬으면 존나 말렸을 거란 말이야, 다른 사람들은.
재월이 믿는다.
어, 원래 내가 이영호 뽑는다.
너가 너 뽑아.
내가 영호 뽑는다.
형 뽑아요.
영호!
오케이, 나 해볼게.
어, 오케이, 오케이.
나 해볼게.
어호, 잘 뽑았다.
호영이! 호영이 뽑았다, 호영이.
나 해보고 올게. 할게, 해볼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봐.
해볼게, 해볼게.
아, 죄송합니다.
그래.
누구야?
그러니까 위너스는 한 명이 1목숨이 더 있어서 지금 마지막 게임이에요, 저희는.
이러면은 나락은 내가 확정인 거네.
그런가?
영호가 이겨야지 그거 되는 거니까. 이게 수행가는 거니까.
아, 이겼을 경우에? 저긴 누군데? 2패가? 있나? 없지 않아?
2패는 없고 1장 민철 중에 한 명인 듯?
있나?
민철이? 아, 민철이네.
오호.
민철이 저기 나락 웬만하면.
빡세긴 하다, 빡세긴 해.
영호가 2승, 그리고 도전 2승 하자. 선풀.
오버풀? 어? 생만 하지 마라, 영호야.
여기 생 안 될 건데 아마. 생 안 할 걸, 안 하겠지? 그렇지. 역시 빌드 먹는 괴물. 이제 운영 괴물 보여줘, 이영호. 운영 괴물. 그냥 선회배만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이러면.
여기 대각선이라 괜찮을 것 같은데.
무조건 명훈이 오빠풀 멀삼 안 하니까 후회타니까.
어, 대각선이다. 나이스. 아, 세로야?
와, 서치도 기가 막혀연.
아니, 아까 대각서치가 좋다고 하던데, 영호가.
그래요?
응.
오호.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거 두 번째 본다고 대각서치 하면은 좋다고 하던데.
오호. 그렇군요. 일단 늦은 가스다. 오버풀 하면서 빠른 가스는 아니고 늦은 가스예요. 이러면은 조금 lair가 느립니다. 바깥 돌려, 바깥 돌려.
오? 오버풀 대각 서치했어? 오케이.
개꿀이야. 7시로 갈 듯.
좋긴 하다.
3분 2초, 3초, 4초, 3분 5초 lair네 이거. 3호 lair. 그러면 또 아까처럼 7뮤 미저 하겠네, 명훈이. 운이.
이제야 딱
안삼이야, 안삼.
우린 선앤배.
Lair 3분 4초 lair. 우리는 선엠베 아니면 발길인데 선엠베 할 듯.
선앤배 해 그냥.
보여줘, 영호야. 네, 미저 한번 중공군 마린 보여줘. 그래.
선앤배.
중공마 보여줘, 중공마.
마린빨로 가자.
아, 이게 연습을 많이 안 하니까 미저가 빡세네, 하기가. 손이 안 된다, 손이.
아니 근데 게임이 이상했어. 터져 있었어 좀. 그게.
그래요?
어. 아까 그 두 판 다.
맞아. 아, 근데 돌장이랑 할 때 내가 6시에서 먹혀서 이상해진 거 아닌가? 그거 원래 메딕 살았으면은 쉽게 안 먹히는 건데.
맞아. 맞아, 맞아. 그거 먹히면서 이상해졌어. 그 전까지 괜찮다가.
그것도 이제 컨디션 이슈.
그러니까 오랜만에 복귀하니까. 그럴 수 있어, 재호야.
어, 컨디션 이슈. 아, 딱 100일 쉬었으면 컨디션 좋았을 것 같은데.
100일 쉬니까 나도 그때 2승은 하더라, 재호야. 100일 쉬고 왔어야지.
하긴 100일 쉬었으면은 뭐 하나 나사 풀렸을 거야. 사업을 안 하든가.
와, 근데 노발로 짠 거 같은데 명운이 그냥? 개쬐는데 그냥?
대각, 대각이어서 그런 거 아니야?
육마치 배제했는데? 진짜 얘는 다 찔러줘야 돼.
근데 뭐 찌를 게 없잖아. 이거 선행배 그냥 찍고 하는 거잖아.
그냥 생말이 그냥 묻지마 달리기 하는 거지. 그냥 대각이어도 가야 돼 얘는.
대각인데? 대각인데 어떻게 가?
얘 너무 못됐어 지금. 쟤는 심 뽑아. 어?
딱 선행배인 거 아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이게 매너가 없어 매너가. 선엠베도 말이 근데 꾸준히 찍으면서 하면은 달릴 수 있어.
그렇게 하다 먹히면 어떡해.
발이네 발.
먹히면 뭐 지는 거지. 뭐 그럼 질럿도 뛸 때 먹히면 어떡해. 먹히면 지잖아.
토스는 그래도 이제 리스크 크진 않지.
똑같은 거지.
먹혀도.
하긴 딱딱하니까.
그건 아니고.
야, 물러가던데? 방금 해보니까.
그래? 아니 딱딱했는데 probe가 물러가던데?
아, 빠르게 나왔어, 내 probe가 본진에서. 아.
아니, 그러니까 앞마당 zealot이 너무 많이 맞았어 그 링이.
딱 zealot만 잘 감쌌으면.
그거를 덜 맞았으면 probe가 치면서 녹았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그걸 지키러 안 가네, 저그가. 말도 안 되게.
그러니까 오늘 퀸퀸 먹힌 게임 스타일이 그냥 엇갈리면 에라 모르겠다고 달린다니까?
저그들이 근데 요새 좀 올인 많이 해. 느끼는 게.
무서워 요즘에 우리 빡세.
음. 맨날 히드라하고.
어? 미저가 아닌데 이번엔?
그러게. 무난무난히 하네.
요즘 명훈이 미저 많이 해?
몰라? 나 아까 미저에 두 판 졌는데?
아 그래?
7시? 뮤탈로 한번 하겠단 마인드?
이건 나가죠 마린.
아, 근데 8뮤인데? 안 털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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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이게 나가는 게 맞아. 앞마당 싸움 없잖아. 이게 저가 빼야 돼.
물론 끌어들여야 되구나 결국에.
두 마리?
저가 빼야 돼.
마리? 네? 네 마리
링 버티다 영호야. 그렇지.
스팀 빨고 뛰어 영호야. 스팀 빨고 스팀 빨고 스팀 빨고. 이거 끝날 수도 있어.
끝낼 수 있다고, 이걸?
끝날 수도 있어. 자리 잘 잡으면 스팀 빨고 가자.
그래, 좀 빨리 갔으면.
영호야. 와, 영호 왜 이렇게 소녀가 됐어 영호야. 와, 원래 속도에 이영호 이거 스팀 빨고 뛰었을 텐데.
뛰었으면 뮤탈 없어서 끝났겠다.
그러니까 무탈이 지금 7뮤 8뮤 다거든. 이거 후속이 이제 나오는 거라.
이제는 안 될 것 같은데.
늦었는데 이제. 이젠 늦었는데?
지금 오히려 먹히는 거 아니야?
이젠 늦었어. 이젠 늦었어. 빼야 돼. 아니야 빼야 돼. 이제는 늦었어.
근데
뭐야 이거 돼?
기세로 하는데 영호 그냥?
기세, 이제 링이 다 죽었어, 일단. 링 다 죽, 어?
근데 아니 뭐야 이거?
그냥 기세로 하는데 영호 그냥 이겼는데?
오, 끝났는데? 이미?
어?
끝났어. 아니 영호.
오, 야,
뭐야 이거? 아, 먹히는 야 이거 먹히는 거 아니었어?
<laughs> 와 기세 뭐야?
야, 뭐야?
그냥 끝내버렸어.
이걸, 오!
와 리영호.
아 근데 이거 막히는 거 아니었어? 뭐야?
와 뭐야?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누구야?
와 영호 나이스.
오,
누구야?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리영호 나이스.
어, 좋아. 좋아. 영호야 믿을게.
와 이거 그냥 기세로 밀어버리네.
내가 해볼게.
누가
와.
내가 해볼게.
뽑아? 누가 뽑아? 누가 뽑아? 누구야?
이리누님 별풍선 100개
민철, 민철
김민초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해볼게.
빡센데.
하고 올게.
방금 플레이는 진짜
오케이, 화이팅!
아, 우리 100개 팬가입 고맙습니다.
팬가입해야겠다.
감사합니다. 100개 팬가입 고맙습니다.
근데 땡컴 뭔가 하고 싶은 상황이긴 한데 안 할 것 같아, 뭔가.
땡하자. 아니야, 해. H 해!
한시만두.
뭔가 안 할 것 같아.
파란게.
민철이가 뭔가 선풀할 것 같아.
리영 H 가자.
H 가자.
근데 민철이한테 많이 했잖아.
아니야, 아니야. 말리게 해. 땡 메카닉 해.
이영호, 김민철 25년도 13대 4라고? 야, 미쳤네.
리영 H 가자. 리영 H.
영호는 대각이 잘 뜨네.
그러게. 운이 좋은데?
이게 운이 좋은 거라고 봐야 되는 건지 안 좋은 건지.
대각 뜨고 심리전 하면 괜찮잖아, 이게.
안 뜨면 테란 좋잖아.
근데 애초에 뭐야? 본진 서플?
땡? 땡인데? 본진
땡할 때 원래 맨날 앞마당에다 하지 않았나?
안 보여주려고.
아니면 입구에다가 command 박는 그건가?
그거 아니야? 그거 본진 땡 투배럭? 아니야?
그럴 수도. 언더컴 할 수도 있고.
오버풀 막는다 마인드. 오! 오버풀! 잠깐만. 이거 오버풀 막을
배떡해.
그래, 선풀할 것 같아서.
만한? 아, 근데 barrack? 입구 barrack?
배떡이다. 나이스.
barrack 치워, barrack 치워, 제발 제발.
어? 근데 왜 이렇게, 아, 땡이야?
서치생이야? 뭐야? 앞마당 barrack이야?
어?
마당 벼락인데?
나이스.
근데 심시 이렇게 하는 거야?
너무 느린데
원래?
근데 심시티를 왜 이렇게 막해?
근데 barrack이? barrack이 너무 느린데?
심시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원래 왼쪽 서플 오른쪽 barrack인데.
아.
barrack 왼쪽이 좀 넓긴 해. 이거 띄워야 되는데 또? <clears throat>
근데 띄울 시간 없는데?
너무 막 지은 거 아니야?
뭐 어떻게 하려는 거지? 근데 뭐 대각 서치만 한다 했으니까 보고 뭐야?
아, 아니야. 이번엔 새로 가로인데?
이것도 대각 서치가 좋다며? 뭐야?
아, 근데 뭐, 모르니까 이거.
라데온 또 아닌가 봐.
아, 이것도 링, 설마, 그러니까 너무 늦게, 이거 근데 설마 11시로 가는 거 아니겠지?
야, 근데 barrack을 너무 늦게 지었는데? 대각 보려고 링?
어.
이거 벙커 깔아야 될 느낌이야 이거.
15컴 찍어.
4링이긴 할 거거든. 6링은 안 하긴 해. 6링은 안 하긴 하는데.
아, 15컴?
야, 왜 이렇게 째?
너무, 너무 배제인데 이거? 이거 뭐 막을 수 있나?
아, 근데, 아, 링만 봐봐, 근데.
심시티가 안 돼 있는데?
아, 씨.
링 보고 그 억지로 막아봐.
왜 이렇게 무섭냐?
아, 근데 이거 새로 했으면 그냥 끝났네.
아니, 가로였으면?
아, 새로만 쓰면.
많이 찍어야 돼. <clears throat>
가로여도 끝났잖아.
6링 찍었다.
바로 그래도 바로 봤을 거 아니야.
와, 빡센데?
육링?
근데 5시 갔어, 일단.
아, 근데 둘 치킨이라 괜찮을 것 같아.
6링?
근데 이거 지금 세 갈래 길로 들어와.
근데 치킨이잖아 이거는.
아니,
근데 6링이 다 뛰었잖아 지금.
치킨이잖아.
아, 근데 5시 갔잖아, 일단.
아닌데?
이제 지금 2마리째야. 지금 막혀있어. 3마리째 안 뽑히고 있어. 이제 뽑히고 있어.
아니야, 이거 3마리 찍었어 미리.
아, 근데 야, 이거
일꾼을
이제 뽑히고 있어.
좀 위험하지 않아?
쉬었어 일꾼을.
한 마리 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아, 올 생각 없다. 올 생각 없다. 그냥 뿌린다, 뿌린다.
아, 팩인 줄 알고? 그렇지, 영호한테 이거 생각 안 하기.
근데 영호 심시티 이거 너무 계산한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거 지금 위만 딱. 아, 근데 오히려 낚아먹기 안 되나?
낚아 먹어봐 영호야 차라리 그러면.
뭔가 쌩 하려다가 고민하다가 막 대충 지은 것 같아.
아, 그런 거 같기도 하고.
그지? 고민하다가
아, 근데 이거 못 오겠다. 오, 나이스.
못 와, 못 와.
<laughs> 오히려, 씨.
꺼낸다 이러고.
선엠배?
<laughs>
그럼 뭐 나쁘진 않아.
어, 얘, 안 무서워?
어쨌든 15분. 지금 못 들어오지.
오, 오, 야, 오히려 좋은데?
4마리는 못 들어와. 오링이잖아. 오링 못 들어와.
영화 이기고 극락 이러면 우리 극락이 택신 영호인가? 아, 맞나?
영호 아니야? 영호가 승 더 많은 거 아니야?
모르겠네.
영호 2승 2패잖아. 이거 이기면.
나도 2승.
응, 2승 2패 택신이고.
그럼 둘이 타는 거네.
그래? 2승이야?
응. 나랑은 나 확정이네 그냥.
음.
나랑 김민초이네 그냥 확정이네. 아, 나랑 나오면 안 되네 그러면.
김민초이라고?
이거 지는 거잖아 김민초이가 이거 우리가 이겨가면.
그러면 3패야?
김민초 1승 2패.
저기 2패가 없어?
아, 2승 2패 걸 최소한?
아, 씨.
아니 2승 1패 최소한. 지금 김민초이만 이거 2패 중이라서.
아, 김민초이 대 4승은 저기는 일장이.
내가 종치 한번 생각나게 해줄게. 민초이 만나면.
이렇게 하면은 탈 안 찍힐 텐데. 5개. 한 번만 말이 왔다 갔다 해주면 안 찍힐 텐데.
종체 저거가 우승한 거 맞아?
테란 개처발렸어.
아,
영훈이가 올킬 했어 재호야?
명훈이가 2킬인가?
아니.
3킬인가? 아, 3킬인가? 내가 두 번 졌어.
음,
근데 테란 애들이 다 0승이었어. 한 명이 1승 했는데, 나도 1승하고.
저거들이 기세가 미쳤네. 근데 트램베? 아, 사회처리 폈네, 근데.
영재 1승, 내가 1승하고 다 졌어.
사회처리?
바이털 이게 그거잖아. 선엠배한테 좋은 거 아니야?
그니까.
이거는 근데 억지로 한 거야, 지금 민철이. 그러니까 선행된 건 아는데, 이게 오버플로 하고 이렇게 하는 건 없는 빌드야.
어? 아, 그러게. 오버프라고 했잖아, 이게.
오버플로 시작했잖아. 그러니까 지금 얘가 불리하다 생각하고 지금 약간의 자기가 생각했을 때 뭔가 이거 하면 좋지 않을까 하고 즉흥적으로 하는 거지.
음.
음.
상관없어 근데.
그러니까 뭔가 좀 가난할 것 같은데?
야, 테란이 좋은 출발이야. 괜찮나? 이거 4회 해도?
괜찮지. 이게 왜냐면은 이 4햇은 그 저그가 늦은 가스 했을 때나 좋은 거야. 그래야 드론 larva 잘 붙이고 하는 거. 이건 애매해. 너무 뚫으면 안 되는데. 잘 맞고 나가보자.
어? 4회처리 봤다. 아니, 저걸 3회처리로 하려나? 아니겠지?
모를 수도 있긴 해. 근데.
뮤탈이 나왔는데?
알 수도 있고.
딱 해처리 보이긴 했거든?
역시 리영호.
이게 나가면 안 되긴 해. 그냥 계속 나가는 척 해주고 뮤린 계속 찍게 하고 그냥 1, 2호까지 버팅기는 게 제일 좋을 거야.
11시?
덩어리
11시 가는 게 스캔 3시 11시 앞마당인 거 대충.
저거 나가는 척만 해야 돼. 대충 생각하겠지. 한 2마리 정도만 보내주고. 4마리나 빼?
오, 나, 때렸어야 되는데.
어? 거기 절었는데? 조금?
메디.
어? 메딕, 아니, 밑에 많이 피 많이 깔았어.
지금 빨리 딸피야. 11시 가면 좀 끝날 것 같기도 하고, 모아서. 아, 메디.
저 몇 무야?
지금 7미요. 근데 하나가 아파.
와. 11시, 11시 봤다, 11시. 딱 두 방향으로 보네.
사이에 다 뿌렸네.
스캔을. 두 개 중에.
가운데다 뿌리면 되던데, 본진 마당.
그러니까 딱 그렇게 뿌리네. 야, 누구야?
소스 어딨어?
뭐야, 씨. 나이스.
나이스 하나.
렉 나이스.
딱 맞았어. 원래 건 좋아.
이거 나가면 안 돼. 나가 먹혀.
모아야 돼. 다시 와야 돼.
아이스 가서?
아, 이제, 아, 조심.
아이고. 아.
아, 먹힐 것 같은데? 와야 되는데?
빼야 될 것 같은데.
합류해야 되는데, 지금?
쳐야 될 것, 그냥 버렸다 이거.
맞아?
버렸다. 그냥 버리고 그냥 잘 싸운단 마인드.
지금 돌아오면 안 돼?
안 보이면서? 안 보이게 하면서? 오, 나이스. 근데 왜 이렇게 다.
지금 합류하면 안 되나? 아, 늦었다.
아, 합류했어.
이 상태에서 11시 그냥 쭉 달려봐. 그럼 뭐, 쥐새끼 마냥.
먹혀 저거 가면.
아니, 뭐 놓쳤어. 아예 놓쳤어.
아, 잠깐만, 링이. 야, 이거, 이 마린은 안 보여야 되는데?
아예 놓쳤는데 쭉 달리면 안 돼? 그냥 쭉?
아, 씨.
아, 그래. 아, 이거 참네. 괜찮아. 탱크 많네.
올 수가 없어 저거.
아, 근데 이거 먹히면 지는데, 이제?
그러게. 곧 뮤탈 3개.
저 3마린으로 대박 쳐야겠다. 원마린 이거랑. 최대한 시간 끌긴 해야 돼.
10시 3마리는 생각 못 할 것 같은데?
탱크? 탱크 vessel?
저건 생각 못 할 것 같아.
벌써 탱크 가긴 했네.
탱크 vessel 타이밍 나온다. 이거 핀 느리다.
아, 이게 좀 느리긴 한데.
핀 느려 나와. 타이밍 나와. 이거 그냥 지금 뮤탈 저글링이만 안 담기면 타이밍 나와. 근데 지금 좀 위험해.
아, 근데 지금 좀 위험하지 않나?
많이 위험해. 많이 위험해.
아, 터렛 깨진다.
근데 10시
저 3마린이
11시.
3마리 끌긴데?
지금 시선 끌어야 돼. 저 3마린이.
앞마당 벙커.
영호야, 제발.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래로, 마린 아래로. 그렇지.
어?
11시, 그렇지.
버티면서 3마리.
그렇지.
잠깐만, 오?
이거 3마리 영화.
이러면 올인이야, 올인이야.
이영호.
이제 터렛만. 그렇지. 뮤탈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일단.
어?
뮤탈 다 죽었어.
리페어봐. 영호야, 터렛 리페어해봐.
리페어, 리페어. 아, 이거 올인이야, 올인. 근데 히드라 나왔다. 뮤탈이 안 온다. 추가가.
이거 막으면 이기는 거 아니야?
꼬인 거야, 꼬인 거야. 꼬인 거야.
결국에 막으면?
막으면 이기지.
추가가 그거야.
방일업 때 막.
그거 탱크 vessel까지만 버티면 돼.
방일업 때 막, 방일업. 영호야.
아니면 될 때 됐는데. 이 barrack 뛰어야 되지 않나, 오히려?
방일업 이제 곧 될 텐데? 10분 대 될 텐데 거의.
어? 버텼는데 이러면? 결국에?
이러면 좋아, 이러면 좋아.
어떻게 했어?
우리가 이겼어.
어떻게 했어?
그러니까 맘에 지금 탱크 vessel 딱 5부대만 갖춰가면 이겨.
탱크베스 하면 끝나잖아. 아, 네, 1벤 할걸 왜 가오비가지고 1벤 안 되나? 아까 맨 처음 나 할 때 1벤이었잖아.
아니야, 몰라.
아, 저 아까 그 와중에 3마리 돌린 센스가 미쳤다.
그러게, 그것 때문에. 근데.
아, 방일업 됐다.
아니야, 나가지 마 제발 영호야. 그냥 모아줘 제발. 1, 2업 됐잖아.
Vessel까지 기다려.
그냥 기다려줘 제발. 김민철 개쇼부야. 드론 쬐네.
잠깐 나가면 이기는데, 다시?
근데 이거 vessel 기다렸다 가면 돼.
이영호.
3탱이잖아.
그러니까 1위 때.
이영호 잘하긴 한다, 진짜.
11시로 가면.
얘도 막 올인이었다가 드론이었다가 이런 거 되게 잘해가지고 잘 봐야 돼 끝까지.
챔버 이제 챔버 업도 존나 느려. 벙커 짓고 그렇지.
맞아, 지금이 제일 세. 1, 2업이 제일 세.
1업 안 찍고
결국 돌고 돌아 선인배가 땅인가?
레멘가? 이러면?
아니야, 아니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레메 아니 가는 거야. 바이오야 이거.
공업 안 찍어?
지금 어차피 업 지금 1, 2업만 해도 충분해 이거. 지금 barrack 더 뽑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하는 거야.
근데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선 넘는다.
빨리 가야 돼 영호야. 이거 가디언 뽑는다. 태그야! 야, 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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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그. 아!
아, 근데 그거 3테크야. 어차피 3테크야. 어차피.
선택이야. 그래도 괜찮아.
11시 가자. 11시. 11시까지 달려.
공격 찍고
공격 찍어야 되는데.
쭉 달려야 돼. 쭉 달려야 돼. 쭉 달려, 쭉 달려, 쭉 달려, 쭉 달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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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시간 모르는 거야 이거. 빨리 가야 돼.
쭉, 쭉 가야 돼. 쭉, 쭉. 레디?
라디 뮤탈에 걸고 그냥 어쨌다.
그렇지.
그치.
오, 못 뺀다, 못 뺀다. 오, 나이스. 오, nice, nice, nice.
근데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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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나이스. 오, 그냥 쭉 가.
잠깐만. 그냥 쭉 가봐.
스팀 빨고.
막을 수 있는 게 없어 저그. 쭉 가면.
없어, 없어, 없어. 가디, 저거 가디언.
아무리 김민철이어도.
가디언도 아직 안 됐고.
빨리 가, 빨리 가. 어차피 이제 없어, 뮤탈이 없어.
디파도
빨리 가, 빨리. 오, 뮤탈, 그렇지.
가디언.
가딩이 아직 멀었어.
아니 아무리 김민철도 이거 어떻게 막아 이거를.
디온이 멀었어. Vessel만 살리면.
러커 점사.
럭커 타다고 럭커 이거
날짜.
빵.
어땠다. 이거 어땠다. 택땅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막게, 이제. 이제 어떻게.
어? 뭐야 이걸 쉬어 간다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11시.
게임.
11시. 오. 오. 아, 이거 빼. 아! 위.
다 보고 있어 영호.
위를 집중해. 그건 머리. 그렇지. 그렇지. 오, 다 죽었어. 오, 커널, 커널. 근데 없어.
싸워! 싸워!
막을 게 없어, 어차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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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막을 게
막을 게 없어.
끝.
없어!
와 역시 영호.
스캔!
와 역시 영호.
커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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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제발 극락 뽑아봐 극락 제발.
야, 이건 내가 못 뽑아. 이제 너네가 뽑아줘야 돼.
그건 어차피 내가 하니까.
야, 내가 영호 뽑았잖아. 너네가 해줘 이제.
너 슈에 간다고?
어,
나락 보지 마. 택시 제발 나락 보지 마. 미안해. 나 진짜 나 나락이야. 진짜 나락이야.
그거 핀볼로 할게, 핀볼로. 나의 또 핀볼. 야, 영호가 해주네, 그래도 슈에까지.
야, 저거는 잘하긴 한다.
그러니까, 나 심장 떨려.
아, 근데 영호 진짜 기세 지린다.
아, 게임은 하네.
유닛이 뭔가.
그러니까 픽픽 쓰러지, 저거들이.
지린다 영호.
원래 다른 테란들 같았으면 저 마린 다 먹히고 이제 밀봉당하는 사이즈인데
우와!
와!
한 마린으로 저 엇박을 저거
와!
와, 역시 이영호.
잘했다.
와!
와, 역시 이영호 미쳤다.
와,
슈에 나왔다. 슈에 나왔다.
이게 슈에르가
와, 이게 이영호인가?
어,
이게
와.
다 했어.
와, 이게 이영호야?
와, 아니야, 아니야. 한 판 더 해야 돼, 영호야.
영호야 미쳤다.
한 판 더 해야
한
아직 몰라, 아직
돼.
번 더?
몰라.